이 시합에 우승하기 전에는 다현이 한번 데리고 가지 뭐 약간 이런 <laughs> 존재였거든요. 이제 볼링 경력이 어떻게 되죠?
6살, 7살 때쯤.
6살, 7살?
네.
볼링 친지 2년 만에 우승을 약간 이런 썸네일이 완전 바뀌어야겠는데? <laughs>
아직 배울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누구한테?
<laughs>
<laughs> 누구한테 배울 게 많아?
네?
<laughs> ANYONE TV의 김 실장입니다. 며칠 전에 저희 애니원 볼링장에서 아주 큰 시합이 있었어요. 애니원 오픈 챔피언십이라는 시합인데 1등 상금이 무려 600만원, 600만원짜리 이제 시합에서 제가 이제 우승하신 강다연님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24년도 퍼펙트 코리아 아미가 된 22살 강다연입니다.
지금 나이가 22살.
네. <laughs>
<laughs> 자, 그럼 이제 볼링을 쳐보면서 같이 자세한 얘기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연님이 나이가 22이라고 했는데 이제 볼링 경력이 어떻게 되죠?
한 6살, 7살 때쯤.
6살, 7살?
네. 하우스볼 잡는 건 그때쯤 잡았어요.
아, 그때부터 볼링을 제대로 친 건 언제부터인지?
제대로 친 거는 5년 전?
5년 전? 생각보다 구력이 좀 되네요. 구력이 이제 한 2년 반 들었거든요. 그 정보랑 완전 다르네요.
네.
아, 뭐야. 그러면 <laughs> 벌써 썸네일을 한번 생각을 해놨었거든요. 볼링 친지 2년 만에 우승을 약간 이런 썸네일이 완전 바뀌어야겠는데? <laughs> 그때부터 계속 꾸준하게 볼링을 쳐왔던 거예요?
배운 거는 한 자세, 송창현 프로님한테.
누구한테? 아, 송창현 프로님.
<laughs>
송창현 프로님 하면 또 레슨을 아주 유명하시긴 하죠. 한 달 정도? 10번?
네.
아, 효과가 좀 있던가요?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이렇게 또 송 프로님이 이렇게 이제 볼링을 칠 건데, 그냥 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어떻게 또 이렇게 어린 22살 친구에게 큰 내기를 걸겠습니까? 내기는 어차피 다현이가 지금 상금을 탔기 때문에 볼링부 이제 모임을 할 때 그냥 넘어가진 않겠죠. 맞죠?
네.
예를 들면 어떤 <laughs> 다현이가 내일 뭐 큰 거 쏜다고 하니까, 다현이가 지면 그냥 넘어가고 다현이가 이기면 이제 제가 볼링부 전원에게 이제 음료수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야식? <laughs>
시작해볼까요?
네.
아, 지금 저 볼이 이제 시합 때 우승을 했던 볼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거의 새벽이에요, 새벽. 낮에 정비했을 때랑은 조금 컨디션이 다르긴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 비슷한 점수는 나와야 될 텐데 걱정이긴 하네요.
<laughs> 그러게요.
나이스.
나이스.
네, 유튜브 촬영이라고 해서 제가 절대 봐주는 일은 없을 겁니다.
제가 절대 봐주는 일은 없을 거예요. 아, 다현이가 못 친 게 아니네. 아, 조금 밀리는구나, 얘기가.
어,
<laughs> 방금 다현이 그랬는데.
오, 놓치는 <laughs>
역시.
나이스. 나이스.
역시. 아, 이거 600만 원 시합에서 우승자는 스윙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시합 때 상금이 600만 원이었는데 그 상금을 이제 어디에 쓸 계획인지.
네. 조금 일부? 어머니한테 용돈으로.
용돈으로.
네, 드렸.
22살 때 저는 쓰기 바빴지.
<laughs> 그리고 이제 먹고,
먹는데 한 300만 원. 그리고 저축으로.
나머지는 저축으로 해요.
그 휴학한 이유가 볼링 치려고 학교까지 이제 휴학을 했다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100%?
99%.
99%? 야, 학교를 휴학할 만큼 이제 볼링에 대한 열정이 이렇게 있으니까 잘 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처음엔 좀 걱정 반, 이렇게 응원 반이었는데, 아, 지금 다현이가 이렇게 잘하는 거 보니까 휴학하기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휴학하고 나중에 큰 상금을 노리로 이제 프로로 가도 충분하니까 앞으로도 뭐 잘 치는 분 많잖아요, 볼링부에서. 맞죠?
네네.
아, 아니에요?
아, 맞죠, 맞죠.
<laughs> 우리 동네 볼링왕 이제 지역 결승 시합을 마지막으로 했는데 그 시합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와서 다현이라는 친구 볼링 친지 얼마나 됐냐, 혹시 선출이냐 이런 얘기를 제가 질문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혹시 진짜 선출은 아니죠?
<laughs> 진짜 아닙니다.
맞죠?
네.
그냥 순수 아마추어 나이 22살.
<laughs> 네. 네.
아, 사실 나이 22살 선출도 이렇게 치기가 사실 쉽진 않거든요. 왜냐면 스윙이랑 스텝에 이제 힘이 있어요. 보통 이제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볼 파괴력이 이렇게 나오기가 쉽지 않는데 정말 타고난 재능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타고난 재능을 제가 오늘 처참히 무너뜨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절대 봐줄... 엄청 걸렸는데. 아! 아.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근데 라인이 너무 좋다, 진짜로.
역시 시어러. <laughs>
<laughs> 시어럼이 공이 잘 맞아요?
네, 저한테는 최고의.
<laughs> 그럼 피보 다크가 좋아요?
<laughs>
아니면 시어럼이 좋아요?
저는 아직 시어럼이죠.
아직까지 시어럼?
네.
보통 이제 시어럼 오리지널 이거보다 엄청 강하잖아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컨트롤이 힘든가요?
아니요, 저는.
아, 그래요? 그냥 퍼펙트 코리아 공이 다 잘 맞는 거예요?
네. 아, 네.
<laughs> 이제 내년에 이제 퍼펙트 코리아 이제 아미를 또 뽑는데 아미를 시켜주신다면 계속 할 생각이 있으신지?
<laughs> 네, 당연하죠. 아, 네.
진짜요? 에크미 스태프 이제 뽑고 있는데 이제 에크미 스태프 할 생각이 있는지. <laughs> 와, 와, 이게 저렇게 스플릿이 나네.
오늘 <laughs>
아, 이게 처음부터 조금 밀리는 기세가 있는데 제가 따라잡아 볼게요. 조금 한쪽인데? 와, 나이스, 나이스. 아. 다현이가 스트라이크만 계속 치다 보면 이제 핀이 남을 때 이제 스페어 하는 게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네, 볼링은 모르는 거니까 끝까지 가봐야 합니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와, 잘 쳤다. 아,
오,
뭐야? 아, 나이스. 아, 이걸 좋아해야 돼.
야, 나이스.
이걸 싫어해야 돼.
<laughs> 나이스.
아. 1번 핀이 맞아서 굴러간 거네. 저도 이제 볼을, 이제 퍼펙트 코리아 볼을 많이 쓰고 있지만, 퍼펙트 코리아 볼이 핀 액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맞죠?
네.
끝에서 이제 핀을 때려주는 힘을 보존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재 볼러들한테 오히려 너무 잘 맞는. 다현이는 지금 하게 되면 혹시 프로로 갈 생각은
아직 배울 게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누구한테? <laughs> 누구한테 배울 게 많아?
네?
<laughs> 다현이랑 저랑 또 한 명의 이제 친구가 있는데 요즘에 이제 시합을 많이 다녀요. 3인조로. 이 시합에 우승하기 전에는 다현이? 다현이 한번 데리고 가지 뭐 약간 이런 <laughs> 존재였거든요. 근데 이제는 다현이가 이제 시합을 나갈지 안 나갈지 먼저 물어봐야 되고, 다현이가 시합을 나간다 그러면은 이제 그 친구랑 저는 스케줄을 빼야 되는, 그래서 같이 나가 주실 거죠?
당연하죠.
<laughs>
<laughs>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네, 볼링은 끝까지 가봐야 알아요. 제가 항상 유튜브 찍을 때 역전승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됩니다. 아, 그러기에는 점수차가 너무 많이 난다. <laughs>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정기전 때는 근데 이렇게 못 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시합 때만 되면은 지금 그때 이제 챔피언십이랑 이제 우동볼 시합할 때랑 지금이랑 패턴이 큰 차이가 없어요?
좀 밀리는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잘 맞춰치는 거예요?
올라가서.
올라가서 밀리면 조금 올라가고 돌면 조금 내려가면은 다 맞춰지는 거예요, 그냥.
네. 네. 살짝.
야, 진짜 볼링 편하게 친다, 진짜로. <laughs> 와, 이거 뭐야 이거. 얘가 우승자랑 치니까 제가 몸을 좀 긴장을 했나 봐요. 오늘은 약간 우승자의 위험이랄까? 옆에서 치니까. <laughs> 아.
오.
보통 저렇게 아 그러면 스플릿 나야 되거든요. 이 존이 거의 이만한 것 같아요. 이만해. Nice.
나이스.
Nice nice. 평소에는 또 어떤 연습을 많이 해요?
잘 치시는 분의 영상을 찾아보는 것 같아요.
제 자세요?
아니요.
<laughs>
<laughs> 저는 아무래도 여자다 보니까 꽃윤희님?
또 누구 자세? 거의 꽃윤희님만. 우선은 꽃윤희님 자세를 많이 찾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추가할 부분이 있으면 이제 프로님들.
네, 아미 프로님
꽃윤희님도 사실 이제 실력으로 봤을 때는 이미 프로를 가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제 실력이 굉장히 출중한데, 꽃윤희님이 한번 인터뷰 때 한번 그랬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프로로 갈 생각이 있는지 그런 질문을 했었는데, 지금 이제 직장 때문에 나중에 꽃윤희님이랑 같이 프로 테스트를 봐가지고 둘 다 올라가는 일이 있을 수도 있겠죠, 맞죠? 같은 레인에서 쳐보고 싶어요, 꽃윤희님이랑?
온다면 그럼 좀 떨릴 것 같아요.
아, 진짜요?
<laughs> 지금도 떨려요.
아, 팬이에요, 약간?
네.
아, 진짜?
네, 자세가 너무 예쁘시니까.
네, 이거를 제가 한번 태그를 한번 해야겠네. <laughs> 놓쳤어.
오.
오늘 뭔가 이상해요. 타이밍도 잘 안 나오고, 자세도 잘 안 잡히고, 몸이 뭔가 경직이 돼 있는 것 같아. 대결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지금 최하 점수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 이게 맞나 싶네. <laughs> 오. 네, 이제 꽃윤희님이 이제 롤모델이고, 그리고 이제 꽃윤희님 이제 팬이라고 했는데, 꽃윤희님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팬입니다.
<laughs>
<laughs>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진짜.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지금 이제 따라잡기는 좀 힘들 것 같기는 한데, 최대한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잘 쳤다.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스윙이 정말 군더더기 없습니다, 정말로.
와.
오! <laughs>
아, 오늘 뭔가 볼링이 힘들다. 네, 이 핀 액션이 너무, 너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되는 사람은 잘 되는 것 같아요. 또 한쪽인데? 와, 나이스. 아, 이번에 살짝 그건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나가네. 네, 지금 다연이 자세를 보면 스윙할 때 이게 착지가 대부분 많이 흔들리는 게 이제 여자 치는 분들의 공통된 그냥 습관이랄까 할까? 그런 게 좀 있는데 다연이 그런 게 없어요.
예.
아, 진짜 처참히 무너지네요, 정말. 258점이네. 제가 항상 유튜브 촬영을 할 때마다 240, 50점을 기록을 <laughs> 했었던 것 같은데, 아, 좀 미리 나갔는데? <laughs> 이거 좀 미리 나가지 않았나?
와. <laughs>
아니, 안 땡겨도 되고, 미리 나가도 되고.
우와.
아, 어렵다, 어렵다.
나이스. 아우, 나이스.
아, 진짜 점수가 너무 많이 나니까 이게 이기고 싶은 생각이 안 들고 그냥 빨리 내 프레임을 쳐야겠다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것 같아요. 한 경기를 해봤는데 결과는 처참합니다. 김 실장 183점 대 강다연 선수 258점. 그리고 이게 정기전 할 때 음료수 사기 좀 싫긴 한데 <laughs> 일단은 볼링 정기전 때 제 음료수 다 돌리도록 하고 유튜브를 한번 찍어봤는데 촬영 전부터 계속 너무 떨린다, 떨려요, 어떡해요. 그 말이랑은 다르게 점수를 너무 잘 쳤어요 지금.
떨렸지만 좀 편하게 해주셔서 네, 재밌게 치고 왔어요.
떨렸지만 좀 편하게 해주셔서 <laughs> 앞으로도 이제 계속 이제 많은 시합을 나갈 건데 본인이 이제 부족하다고 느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연습할 거, 뭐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밀리는 레인에서 너무 제가 못 치는 것 같아가지고
꽃님이 씨 들었죠? 밀리는 레인에서 못 치겠다고 하니까 그 팁이랑 또 얘기해보세요. <laughs>
요즘은 착지 연습을 좀 많이 하려고.
착지 연습할 때 좋은 것도 알려주세요, 꽃님이 씨. 아시겠죠?
네, 이렇게 강다연 씨랑 김 실장이랑 한 게임을 쳐봤고 시합을 같이 많이 나갈 테니까 네, 너무 이제 다현이 쪽으로 이제 주목을 받으면 다현이가 많이 부담스러워하니까 저한테 대신 질문을 해주시고 앞으로 그렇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시합할 때도 이제 아직 나이가 어려가지고 아직 많이 어린 만큼 더 이제 많은 기회가 있을 거니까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힘들지?